우리 할머니 말띠를 좋아하시나 봐. <laughs> 말띠가 올 수도 그렇고 내년 수도 말띠가 되게 좋아. 좋다고 나오시거든. 근데 진짜 우리 신도를 보면 말띠가 좋아. 말띠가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. 거의 막 거의 십 년 가까이 고생했는데 보면은 다 띠들이, 그런데 내년에 올해부터 이렇게 열리면서 내년에 정말 인생에 뭐랄까 황금기라고 하나? 특히 사십 대 그 말띠가 그렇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안녕하세요. 인사해요. <laughs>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. 지금 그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 말띠 운세 한번 보겠습니다. 상반기 그 삼십삼 세, 삼십삼 세면 구십 년생이에요. 경오생 말띠 내년에 이제 귀인운 들어오고 직장으로도 귀인운, 약간 조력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인연운도 들어와. 그래서 귀인운 인연운이 들어오면 이게 딱 이제 합이 딱 맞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올보다는 그래도 이동수도 이동을 해도 괜찮지만 이제 새롭게 옮긴 곳에서 직장이면 직장, 뭐 영업이면 영업, 뭐 이런, 뭐 이런 곳에서 조금은 내 인생의 기반을 다지는 해라 그랬어요. 그래서 경, 경오생 같은 경우에는 뭐 운이라면 운일까, 약간 뭐라 그럴까, 십 년 대운이 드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대운도 받아가시면 좋다 그랬어. 그리고 이분들은 개인 영업도 괜찮고 금전수도 좋아지면서 이제 귀인의 영업운까지 좋아지니까 내가 내 인생에 황금기를 시작한다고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정말 기대해 보시고 한번 희망찬 이천이십삼 년 맞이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사십오 세 무오생들 진짜 십 년 가까이 너무너무 삼재 아닌 삼재처럼 막 인생에서 이런 쓴맛을 본 분들이 없다는 이제 정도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, 올해가 약간 변곡점이었는데 내년도 약간 인생에서 그 운이 빡 바뀌는 그 전환점이야. 사업하시는 분도 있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특히 사업하시거나 약간 관리직에 계신 분들 귀인 조력, 조력자를 만나서 그분들하고 인연의 합이 딱 들어서 그분들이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내 일이 승승장구하라는 그 해이거든요. 내년 상반기에. 이제 그런 운의 전환기를 맞는다고 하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덜 예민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겸손하게 하시면서 내 인생의 꽃을 피우는 이 그 시기를 맞아서 그 부분들을 내가 확 다 받았으면 좋겠어. 그래갖고 대운이 들어오면 대운도 확 잡으라 그러셔. 그러니까 너무너무 지금 무오생 같은 경우도 좋은 지금 그 공수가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오십칠 세 병오생을 보면 약간 황금기는 약간 뭐랄까 약간 약간 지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그 인생에서 조금은 내가 추수할 수 있는, 뭐 수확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라고 보실 수 있잖아요. 오십칠 세가 금전운도 좋고 자녀운도 좋은데 조금 이분들이 관재 구설 십일에 약간 붙을 수 있어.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들은 이 부분들이 막 약간 처음에 조금 옥신각신 하다가 조금 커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처음부터 그냥 약간 조심해가고, 오지랖이 좀 있으셔서 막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 하시다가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라고 해요. 여기까지 그 말띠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 초반 운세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